어쨌든 참 이렇게 하나하나의 한 분 한 분의 그런 젊은 분들이 정말 이 치료를 받고 좋아진다는 거, 뭐 이 치료가 나쁜 건 아니잖아요. 뭐 마약을 쓴다든가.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오늘 뭐 좀 오늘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요즘 보니까 그 10대들이 펜타닐을 10명 중에 1명이 써봤다는 거 아닙니까? 10%가 펜타닐 경험했다는 거. 이건 상당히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? 물론 이제 나라에서 더 적극적으로 어떻게 보면 제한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노력을 해야 되겠고요. 하여튼 그런 약에 의존하지 않고, 그렇죠. 약에 의존하지 않고 내 몸을 내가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런 방법을 안다면은 이제 평생 관리하면 되는 거잖아요. 두려울 게 없잖아요.
네, 두려울 게 없어요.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언제든지 좋아질 수 있다는 그 그런 이제 건강히 이 치료를 받으면서도.
그렇죠, 그렇죠.